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벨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정확한 모델명은요, 벨라 D240 SE고요. 블랙 색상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크기가 어느 정도냐면요, 이보크하고 스포츠 딱 사이에 있는 적당한 크기의 SUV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 구독자님의 위탁 판매 차량입니다. 구독자님이 나 차 바꿀 거예요, 팔아주세요 라고 맡기신 차량이에요. 2020년 1월 31일에 최초 등록했지만 2019년에 생산된 역각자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이 좀 넉넉하게 남아있어요. 3년에 10만 킬로이기 때문에 2023년 1월 30일까지 남아 있습니다. 주행거리도요, 딱 15,000이요. 정말 연비 좋은 디젤인데다가 보증기간 남아있고 주행거리 짧은 차, 그리고 구독자님의 차라서 더 좋죠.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소유자 변경 이력도 없고요. 2020년 10월 4일에 단순 접촉사고가 있었어요. 부품 750만 원 한 건 잡혀 있는데 이거 부위 부분 확인해 드릴게요. 운전석 앞쪽 휀더 교환하고요. 범퍼 교체 있었습니다. 이 범퍼와 맞닿아 있는 라지에이터 쪽에 조정 흔적이 남아 있다는 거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지만 펜더 교환은 무사고 차량으로 들어가지만 그렇더라도 제가 하나하나 철저하게 고지해드리고 여러분께 차량 소식 전해드리고 있잖아요. 자, 이 차량 1억 390만 원짜리 차거든요. 신차 출고 가격이 1억이 넘는 차인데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이 7,350만 원이요. 정말 3천만 원이 감가돼서 전차주는 좀 속상하겠다. <laughs> 네, 조금 안타깝지만 레인지로버가 좀 그래요. 감가폭이 벤비아를 제외하고는, 포르쉐 제외하고는 좀 많이 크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엔진룸 열고 자세한 제원도 확인하겠습니다. 뿅! 엔진룸 열었습니다. 2.0 4기통입니다. 240마력의 51토크예요. 터보 디젤 커먼레일이고요. 4륜구동 AWD입니다. 8단 자동 변속기 채용하고 있고요. 제로백은 7초, 최고속도 217, 복합 연비는 11입니다.
외관도 블랙이고요. 실내도 블랙입니다. 상당히 시크한 블랙에다가 블랙 피아노 트림까지 더해져가지고요. 차 내부가 굉장히 세련됐어요. 그리고 옵션 사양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실까봐 제가 또 다 찾아왔습니다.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 있습니다. paddle shift 있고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핸들에 열선 시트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전동 시트인 거는 옆쪽 버튼으로 확인하셨고요. 1열, 2열 모두 열선 시트 됩니다. 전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차선 이탈 경고, 경사로 밀림, 내리막길 자동 제어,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 커다란 스티커에 보면은 메르디앙이라고 써 있는데요. 이 메르디앙 스피커는 23개가 이 커다란 차 내 곳곳에 뿌려져 있어요. 그래서 3D 사운드 시스템. 오늘 약간 비가 오고 있는데 이 안정적인 SUV 타고 딱 그 빗길 달리면서 요 사운드로 음악 들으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 많이 했습니다. 사용감에 대해서는요. 네, 얼마 사용을 안 한 데다가 15,000km 탄 차량이기 때문에 진짜 실내 깨끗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블랙이라서 특별히 거슬리는 부분도 없습니다. 네, 여러분 화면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기어가 여기 안으로 쏙 들어가 있잖아요. 시동 걸면 이제 이 원 기둥이 웅 하고 나오잖아요. 요렇게 다이얼 기어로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옛날 기어봉 들어가던 자리가 좀 공간이 남아요. 그래서 이쪽 모니터 뒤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자, 2열 공간 보러 가시죠. 뿅! 2열 공간입니다. 어? 되게 넓네? 라고 생각하시죠. 이보크보다 크고 스포츠 사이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이보크가 하도 좁다 좁다 하니까 되게 좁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막상 타보고 좀 놀라세요. 굉장히 넓고요. 더 넓어 보이는 요소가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진짜 그냥 거의 오픈카 수준으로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머리 공간도 너무 넉넉해요. 제가 손가락이 굉장히 긴 편인데, 예. <laughs> 이 정도로 머리 공간 넉넉합니다. 키가 크신 분들 편안하게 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2열 공간도 간단하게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차량의 뒷모습 그리고 트렁크 모습 확인합니다. 뿅! 레인지로버 벨라입니다. D240 SE 검정색 모델입니다. 2020년 1월 31일에 최초 등록했어요. 제조사 보증은 3년에 10만이기 때문에 2023년 1월 30일까지 보증기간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주행거리 15,000에다가 연비 11의 디젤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 소유자 변경 이력 없고요. 2020년 10월 4일에 접촉사고가 있었다고 합니다. 부품 750만 원 잡혀있는 한 건 접촉사고 들어가 있고요. 요 차 운전석 앞쪽 휀더와 범퍼 교체 이력 있다는 거, 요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 가격 1억 390만 원, 오늘 보여드릴 가격은 7,350만 원이에요. 감가폭이 상당히 큽니다. 우리 구독자님, 속쓰려! 라고 하시겠지만 다음 차주분은 되게 <laughs> 꿀매물이죠. 네, 이 차량 보증기간 남아있으니까 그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차 속 썩이지 않고 잘 타고 다니셨다고 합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스타카로 연락 주시고요. 할부 가능합니다. 리스 가능합니다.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차 사실 때뿐만 아니라 파실 때도 저희 스타카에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안녕. 뿅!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